아우 시원해.
아. 오, 맛있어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아, 재윤아, 이거 먹는 거야. 아, 그거 아닌데. 아니, 그거 아니. 아니, 그건 먹는 거 아니야, 재윤아. 아유, 그거 맛있어, 그게? 어디에 사는지는 몰라.
누가 그러대?
16시간 전에 발견됐다던데.
너무 고통스럽게 입힌
호피다 호피. 입으려고 안 입으려고 지금 발악을 한다 발악을.
아이고.
민정이랑
누구랑? 언니랑 둘이서.
철호도 좋아하더라.
안마하고 저런.
그럼 그거다. 견과류는 실비하고 그냥
응, 맞아.
어때, 재윤아, 이거? 맛있지? 맘마지, 재윤이.
한 번 더 시켜서 줘.
아?
난 실비만 해도 7만.
치우고 애 밥 주고 와서.
좋아합니다.
주 비 맞았지, 재훈아. 우리 전화한 아저씨.
어.
그럼 그 아저씨는 일단 출장비만 5만 원이잖아.
뭐해, 소야?
사진 찍어.
서유 먹는 거 찍어도 돼? 서유가 그럼 이렇게 얘기해주면 안 돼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 얘기해도 돼?
소유 그거잖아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
아니야. 이렇게. 안녕. 이렇게.
안녕.
<laughs>
그래도 대기업 있네.
자, 먹으면서 네네 네네 하시오. 네네 하시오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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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부셔. 그냥 라이브도 부시고. 네, 부시고 싶어요.
뽀로로 공이네. 엄마 줘. 옳지? 자, 다시 갑니다. 슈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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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패스. 패스 해줘. 옳지? 패스 잘 받았습니다. 다시 갑니다. 슝.
줄게 줄게. 응, 딱 맞네. 재윤아, 이재윤. 아. 옳지. 냠냠냠냠. 다 먹었어? 아? 아이고, 그거. 냠냠. 아이고, 잘하네. 냠냠. 아, 예뻐. 아, 예뻐. 냠냠. 냠냠 다 했어?
무슨 소리가 나지? 오잉? 우와, 재윤이도 소리 잘 내네. 자, 이거 놓으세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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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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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아! 재윤아, 까꿍?
네, 뭐 앞서서도 들으셨지만 정신머리부터 바뀌지 않으면 당이 없어지는 게 낫다.
안 나오지?
편의점 커피숍 놔둔 데가 어디 있노?
아니, 커피 머신기랑 그런 커피 들고 있을걸?
아,
이재윤.
좀 뜨겁네.